자, 이번에는 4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보자. 4차 함수. 4차 함수의 그래프. 자, 이렇게 찾아보는데 이 4차 함수 그래프를 찾기 위해서 이 4차 함수를 미분해보면 도함수가 몇 차냐면 3차가 되지. 3차가 되니까 ax 세제곱 플러스 bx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 자, 이렇게 해서 3차 함수가 되는데 4차 함수의 도함수가 3차 함수가 돼. 근데 이 3차 함수 그래프를 그리기 전에 우리가 먼저 간단하게 개념 정리를 잠깐 하고 갈게. 자, 우리가 그래프 개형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자. X축과의 교점을 기준으로 우리가 그래프의 개형을 잠깐 살펴보고 그 다음에 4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게. 몇 가지 그냥 예를 들어 볼 테니까 생각을 해볼게. 자, y는 뭐 x 이렇게 돼가 있어. 자, y는 x 이렇게 됐으면 어떻게 돼가 있어? 이 x축에 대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되지, 그지? 뭐 y는 x-1 이렇게 하자. x- 이렇게 하면 여기 x축과의 교점이 언제냐면 1이잖아, 그지? 자, 1을 기점으로 어떻게 돼? 이렇게 올라가게 되지. 두 번째, y는 x-1, x-2 이렇게 하자. 자, 이건 2차 함수인데 2차 함수가 x축과의 교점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어디 어디를 지나가니? 이렇게 1하고 2를 지나가고 있지. 여기 1하고 2하고 이렇게 지나가는 이런 모양이 돼. 세 번째는 y는 x-1, x-2, x-3. 자, 여기 3차 함수인데 이 3차 함수를 x축과의 교점을 기준으로 그래프 개형을 그려보면, 자, 이 3차 함수가 0이 되는 x값이 1이고 그 다음에 여기 2고 그 다음에 여기 3이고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최고차 양이니까 1 지나가고 그 다음에 2 지나가고 그 다음에 3 지나가고 이렇게 그리는 거야. 자, 이 3차 함수의 그래프 개형에 대해서 몇 가지를 더 살펴볼게. 몇 가지 더 살펴보면 y는 요번에 x-1의 제곱 x-2. 자, 이렇게 생겼다고 하자. 자, 이렇게 생겼으면 어떤 형태의 그림이 그려지는 거냐면 x축과의 교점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1하고 2가 되는데 1하고 2가 되는데, 자, 1을 넣었을 때 여기 뭐가 있냐면 제곱이 붙어 있지. 제곱이 붙어 있으니까 1보다 작은 값을 넣을 때도 뭐가 되냐면 양이 되고 1보다 큰 값을 넣어도 뭐가 되냐면 양이 되지. 그러니까 이 1에서 지금 부호 변화가 안 생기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최고차가 올라가긴 하지만 올라갔다가 1에서 어떻게 돼? 접하게 된다고. 접하게 되고 그 다음에 2에서는 이렇게 통과해서 올라가는 이런 그림이 되는 거야. 자, 한 번 더 살펴보면 y는 x-1, x-2의 제곱. 자, 이렇게 볼까? 자, 이렇게 봤을 때 x축과의 교점을 기준으로 그래프 개형을 그려보면, 자, 1하고 2. 자, 여기는 어디에 제곱이 붙어가 있냐? x-2의 제곱이 붙어가 있지. 자, 1하고 2를 지나가는데 1은 지나가고 2에서는 뭐야? 제곱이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접한다는 거야. 이렇게 접하면서 올라가는 그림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y는 x-1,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자, 요런 형태. 요런 형태의 그림은 어떻게 되냐면 이게 0이 되는 실근은 1밖에 없잖아. 요건 허근이니까. 요거는 실근이 1밖에 없으니까 1에서 그냥 이렇게 통과하는 이런 그림이 돼. 자, 이런 그림이 되고, 요번에는 y는 뭐 x-1의 세제곱 이렇게 본다면 x축과의 교점을 기준으로 그림을 그렸을 때 이건 3중근이니까 즉 1에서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이렇게 1만 이렇게 통과하게 되겠지. 자, 이런 형태로 우리가 간단한 함수들의 그래프 기형을 살펴봤어. 자, 이걸 토대로 우리가 4차 함수의 그래프를 마저 그려보자. 자, 4차 함수를 미분하면 도함수가 3차 함수가 되고, 이 3차 함수를 조금 전에 살펴봤다시피 x축과의 교점을 기준으로 그림을 그려보면 이 종류가 몇 가지가 나오냐면 역시 세 가지가 나온다는 거야. 세 가지가. 자, 세 가지가 나오는데 어떻게 나오냐면, 자, 이 x축과 이렇게 서로 다른 세 점을 지나는 경우, 서로 다른 세 점을 지나는 경우, 그 다음 또 한번 봤다시피 하나는 지나가고 하나는 접하는 경우, 또 하나는 우리가 삼중근 혹은 실근 하나 허근 두 개 이렇게 하나만 지나는 경우, 이렇게 해서 3차 함수 그래프를 x축과의 교점을 기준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종류가 세 가지가 나와. 자, 그 다음에 이 도함수, 지금 그린 게 누구냐면 도함수들이야. y는 f'x, 얘들도 y는 f'x, 얘도 y는 f'x. 자, 이렇게 되고, 도함수의 부호 변화를 살펴보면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고, 우리가 극값이 되는 x값을 잠깐 표시를 하고 가자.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감소 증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증가 감소, 마이너스 플러스 감소 증가. 자, 이렇게 되니까 이제 fx 그래프를 그려보자. 감소, 그 다음 극소, 증가, 극대, 감소, 극소, 증가. 자, 요렇게 생겨먹은 3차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4차 함수지, 그지? 자, 여기 도함수가 3차 함수니까 이게 fx는 몇 차 함수야? 4차 함수가 그려지는 거야. 4차 함수.
자, 계속 그려볼게. 이번에는 여기는 지나가고 여기는 접하고 있네. 자, 부호 변화 살펴보면 마이너스, 플러스, 0, 플러스. 자, 이렇게. 극값이 되는 x값을 찾아보자. 마이너스, 플러스, 극소. 자, 여기는 우리가 플러스 0 플러스니까 부호 변화가 없지. 부호 변화가 없으니까 여기서 뭐야? 극값이 존재해야 돼. 안 한다는 거지. 자, 이제 fx, 4차 함수 fx 그림을 그려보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쭉 감소. 그 다음 증가. 그 다음 0 됐다가 계속 증가. 자, 이렇게 올라가는 4차 함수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거야. 자, 계속 해보면 마이너스 플러스, 그 다음에 극값이 되는 x값은 좀 표시를 하자. 자, 이렇게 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fx 그림은 어떻게 돼? 감소 증가니까 쭉 감소, 쭉 증가. 자, 이렇게 올라가는 4차 함수 fx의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거야. 이것도 y는 fx. 됐지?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4차 함수의 그래프도 그려볼 수가 있다는 거야. 자, 그럼 첫 번째 그림은 보면, 첫 번째 그림은 지금 극소가 몇 개 있어? 극소가 두 개 있고 극대가 몇 개 있어? 한 개 있지, 그지? 두 번째 그림은 뭐야? 극소 있지, 그지? 세 번째 그림 뭐야? 극소 있지, 그지? 자, 여기서 우리가 또 정리를 하고 가자. 정리를 해보고 가면 지금 그린 그림이 몇 차 함수냐면 4차 함수야. 4차 함수가 지금 최고차 계수가 양이다 놓고 그림을 그렸는데 이 4차 함수가 최고차 양이면 무조건 감소했다 증가 올라가긴 하는데 여기서 극소는 무조건 다 가진다. 여기도 극소를 가지고 여기도 극소를 가지고 극소를 가지는데, 자, 얘는 지금 뭘 가지고 있냐면 극대를 가지고 있지. 그래서 4차 함수가 최고차가 양일 때 극대값을 가질 조건을 생각을 해보자. 극대값을 가질 조건을 생각을 해보면 이 도함수가 어떻게 나와야 돼? 실근이 몇 개 나와야 돼? 실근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이 나와야 되겠지? 자, 그래서 4차 함수가 극대값을 가질 조건은 도함수. 자, 도함수가 3차 함수인데 도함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줘야 된다는 거야. 세 실근. 자, 그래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면 4차 함수가 최고차가 양일 때, 자, 극소는 반드시 가지지만 이렇게 극대값까지 가지더라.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다는 거야. 자, 이제 필수 예제 16번부터 4차 함수의 극값, 그 다음에 그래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실질적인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자, 필수예제 16번 4차 함수의 극값을 구하고 그래프를 그려라. 자, 첫 번째, 주어진 fx가 4차 함수인데 x4제곱 마이너스 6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c. 자, 이렇게 주어져 있어. 극값을 구하고 그래프를 그리려면 도함수의 부호 변화를 알아야 되니까 먼저 미분을 해야 되겠지. 자, 미분해보면 4x 세제곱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8 이렇게 되고, 자, 그렇게 해서 4로 조건 묶어내면 x 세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데, 우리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먼저 하자. 자, 3차 계수 1, 2차 계수 0, 1차 마이너스 3, 상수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고, 자, 마이너스 1을 넣으면 0이 되니까 대입을 해볼게. 자, 마이너스 1 하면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더하면 마이너스 1 곱하면 1 더하면 마이너스 2 곱하면 2, 0 이렇게 됐지. 자, 그렇게 해서 4에 마이너스 1 넣어서 0 됐으니까 x 플러스 1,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한 번 더 인수분해하면 2, 1에서 마이너스 1 여기 붙여주면 4에 x 플러스 1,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이 앞에 있으니까 제곱 이렇게 하자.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증감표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 사실은 이제 뭐 다항함수 그래프에서는 이 증감표를 반드시 만들어야 되는 건 아니거든. 그래서 도함수 그래프랑 그 다음에 fx 그래프를 x축과의 교점을 기준으로 그림을 그려가지고 이제 f'x 그래프를 이용해서 찾으면 되긴데, 그래도 그려볼게. 자, x, 그 다음에 f'x, fx. 자, 이렇게 되고, 자, 도함수 0이 되는 x 값을 조금 찾아보면 마이너스 1하고 2가 되는데, 자, 부호변화 살펴볼게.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1과 2 사이일 때, 2보다 클 때. 자, 마이너스 1보다 적으면은 뭐가 돼? 음수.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1과 2 사이 돼도 뭐가 돼? 음수. 2보다 크면 뭐가 돼? 양수. 자, 그러면 어떻게 돼? 감소, 감소 뭐가 돼? 증가가 되는 거지. 자, 감소, 감소, 증가가 되는 거니까 여기는 극값이 아니야. 아니지. 여기는 뭐가 되는데? 극소값이 되는 거잖아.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여기서는 극소값만 존재하는구나. 자, 극소값을 찾아보면 극소값은 F2. 자, F2 원식에 대입을 하는 거야. 이 원식에 대입을 하면 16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16 그 다음에 플러스 10. 자, 이렇게 되니까 극소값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14다. 자, 극소값 마이너스 14. 자, 이렇게 됐어. 이제 좌표평면에다가 그래프를 그릴게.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그리는 요령을 어떻게 그렸냐면 원점, 그 다음에 X축, Y축 이렇게 하고, 먼저 이 도함수를 x축과의 교점을 기준으로 그래프 기형을 그리자. 자, 기형을 그려보면 0 되는 기역이 마이너스 1이야. 여기가 2야. 아까 우리 공부했지? 자, 공부했는데 어떻게 했냐면 여기서는 뭐가 있냐? 제곱이 있지? 제곱이 있다는 것은 뭐라 그랬어? 접한다고 얘기했지? 자, 그래서 최고차 양이니까 오른쪽 끝이 올라가긴 하지만 마이너스 1 전후에서는 부호 변화가 안 생기니까 접하게 되고, 그 다음에 2에서는 이렇게 지나가는 이런 형태의 y는 f'x. 자, 도함수 3차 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지는가? 자, 이렇게 그려지고, 부호 변화 살펴보면 마이너스 0, 마이너스 0, 플러스 이렇게 되지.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극값이 되는 x값을 찾아보면 여기서는 부호 변화가 없지. 부호 변화가 없으니까 극값이 아니야. 아니지? 여기는 뭐야? 극값 맞지? 자, 이제 그림을 그리자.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는 어떻게 되니? 감소, 살짝 미분계수 0 됐다가 계속 감소하다가 자, 증가해서 올라가는 이런 형태의 4차 함수 fx가 그림이 그려지는가? 자, 그림이 그려지고, 그 다음 여기 x가 2에서 극소값을 가지는데, 자, 그때 값이 얼마냐면 아까 찾아봤다시피 마이너스 14다. 자, 이런 형태가 되는가? X가 마이너스 1에서는 어떻게 돼? 요거는 극값이 아니지. 자, 이렇게 그리면 된다. 자, 두 번째 것도 마저 해볼게. 두 번째 것도 마저 해보면 fx 함수가 3x 4제곱 플러스 4x 세제곱 마이너스 12x제곱 플러스 15. 자, 이렇게 해서 4차 함수 fx가 주어졌는데 이것도 우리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